보자. 보기의 각을 나타낸 동경이 100도를 나타내는 거. 100도를 나타내는 거를 동경과 일치하는 거 골라라. 귀찮네. 우선 리을 먼저 볼까? 얘는 360도 한 바퀴 돌고 360도 보면 100도 되네. 그치. 리을 딱 그냥 됐네. 100도랑 같은 거네. 그 다음에 1180은 360도가 몇 개 있으면 3개 있으면 어떻게 6, 3, 18, 3, 3, 9, 1080이네. 거기다 100도 더 더하면 되겠네. 그치? 360도 3번이니까 3바퀴 돌고 100도만큼 더 가면 되네. 됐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70도? 마이너스 170도는 자, 이만큼이 180도인데 덜 못 간 거네. 그럼 여기에서 여기는 180도 이미 넘어갔지? 100도가 될 수 없네, 얘는. 됐고. 970도, 마이너스 970도? 360도가 3번 있으면 아까 1080도라고 했지, 그치? 그러면 360도가 3번, 1080도. 그러니까 마이너스 1080도. 이 반대로 도는 거야. 한 바퀴 돌고, 두 바퀴 돌고, 세 바퀴 돌면 마이너스 1080도야. 거기에다가 뭐를 더하면 돼? 마이너스 1080도에 지금 970도가 되려면, 970도가 되려면 빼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? 1, 1, 110도네, 되지. 세 바퀴 이쪽으로 돌았다가 다시 이만큼 110도를 가야 되는 거야. 100도로 가는 게 아니고 기억 틀린 거지. 그 다음에 620도, 마이너스 620도는 360도 두 번 돌면 얼마야? 마이너스, 그러니까 두 바퀴 반대로 돌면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720도지. 한 바퀴 마이너스 360, 두 바퀴 마이너스 720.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620이 되려면 빼주면 100도가 되겠네. 그치, 100도. 반대로 100도만큼 더 가면 되겠지. 그래서 니은이 되는 거야. 답은 리을, 리을, 미음이 되는 거야.